인천 사는 동네에 무좀 걸린 남자가 몇 명 살아요? 사천 명. 내가 추측하지 말라고 그랬죠. 보니까 너무 생각이 많아. 쓸데없이.
눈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년 새해 벌칙 있잖아요. 네.
자, 눈꽃 형 원래 전생체험 같은 거 안 믿었지? 근데 올해 전생체험 받고 생각이 바뀌었다며 촬영한 거 유튜브에 올리고 두고두고 돌려본다고 들었더라. 전생 뭐였더라?
신림에 있는 다솜 최면센터라는 곳에 전생 체험을 한번 해보기 위해 왔는데요. 솔직히 제가 전생이랑 막 이런 거 안 믿는 편이라서 그런 거 안 믿는 사람은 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왕 비싼 돈 내고 체험해보는 김에 확실하게 한번 믿고 될 수 있도록 한번 저도 노력해보겠습니다. 한번 전생 체험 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면은 어떤 특별한 상태가 아니고 캠프파이어 하는 것처럼 편안한 상태를 최면 상태라고 하는 거예요.
네.
마음이 차분해지고 조용한 게 최면이라고 그랬잖아. 자, 전생이 일단 있을까 없을까요?
저는 없다고 생각하는.
<laughs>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안 되지. 없다고 믿는 한은 안 나와.
아, 그래요?
응.
큰일 났네.
이거는 안 되겠는데? 아니, 전생이 없는 사람을 전생 데려오면 어떡해?
어떡하죠, 그럼?
뭐 일단 해보긴 해봐야지. 근데 안 돼도 어쩔 수 없어, 이거는 그러면.
그쵸?
자, 다시 편히 앉으시고 어깨부터 힘 쭉 빼세요. 어깨, 팔, 엉덩이, 다리 뺐어요? 응? 그 다음에 심호흡 하는 거야. 최대한 가슴배를 들어 올렸다가 입을 벌리고 후. 최대한 시간 후. 그렇지. 세 번만 하세요. 다시 한번 후. 그렇지. 자, 엄지와 검지를 붙일 거예요. 이, 이 엄지와 검지 사이에 내가 용접을 해줄 거야. 용접할 거야. 용접하는 거 상상해. 하고 있어요? 용접. 불꽃이 막 튀지? 그 상태에서 손가락을 힘을 줘. 조금씩 조금씩. 그렇지. 자, 내 말 잘 들으세요. 자, 심호흡 크게 한번 하고 하나, 용접이 점점 붙어버려요. 상상하세요. 자, 힘을 하나씩 하나씩 주어가면서 붙입니다. 자, 하나, 둘, 점점 붙어버려요. 붙는다고 상상하세요. 셋, 지금 몇 프로예요?
된 것 같아요.
어, 백 퍼센트 붙었다는 얘기는 뗄 수가 없다는 뜻이야. 내가 떼보세요 그래도 뗄 수가 없어요. 제가 떼보세요 그래도 뭐라고요?
못 돼요.
못해. 자, 한번 볼까요? 떼보세요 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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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뭔가 될 것 같다가 안 되는 거 아니야?
힘?
어때?
힘줘서 떼도 돼요?
아니, 아까 백, 못 뗄 것 같다며.
네.
근데 지금은 뗄 수 있다는 거는 그럼 안 붙은 거잖아.
네.
그럼 다시 해야지. 느낌이 아까 백 퍼센트가 아니었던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완전히 으악 붙여놨어. 자, 몇 프로 붙었어요?
백 퍼센트.
음, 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떼보세요 그래도 못 떼요.
못 떼요.
상상하세요. 떼보세요. 때는. 힘들어요? 그죠? 음, 심호흡 크게 하시고. 이거는 아주 잘 된 거지. 피디 생각 어때요? 거짓말 하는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아니, 이걸 현상을 보고 있잖아. 눈앞에서 보고 있잖아. 근데 우리 저 거짓말 하는 것 같아?
네.
진짜? 주작이야?
아니요. 그냥 별 떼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요.
그거야. 못 떼는 게 아니라 떼고 싶은 마음 자체가 머리에서 사라지는 거예요. 왜? 이걸 믿어버렸으니까. 자, 이제부터는 내가 뭘 할 거냐면 엉덩이에다가 저 용접을 할 거예요. 엉덩이를. 알겠어요? 심호흡 크게 하시고 상상하세요. 자, 용접합니다. 상상하고 있어요? 응, 상상해. 용접! 용접! 용접해서. 오케이? 다음에 오른쪽 다리. 자, 발, 발 밑에다가 용접한다. 음! 용접. 음! 자, 엉덩이를 붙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엉덩이하고 의자하고 붙어버려요. 오른쪽 다리도 붙어버립니다. 자, 하나 붙어버립니다. 자, 심호흡 크게 하시고 일어나 보세요. 되나? 못 일어납니다. 붙어버려가지고. 일어나 보세요. 돼요?
아니요.
왜 안 되는 것 같아요?
별 생각이 안 들어요.
어, 용접했잖아, 그지? 일어나 버려. 근데 지금은 어떻게 불편해요? 하나도 안 불편하죠? 되게 편하죠? 근데 내 몸이 내가 마음대로 못한다고.
네.
근데 실제로 못하는 게 아니고요. 생각이 사라져. 이 상태가 최면이에요.
네.
우리가 이걸 풀기 전까지는 못 일어나거든?
네.
그냥 여기서 있어야 돼. 여기 하루 종일 이, 저기 사무실에.
네.
우리는 가도 돼. 우리 퇴근하자. 나가봐. 자, 우리 퇴근합니다. 안녕. 어. 계속 있어요.
네.
문, 문 잠글 거야. 아니. <laughs> 아니, 왜 그대로 있어요?
안 움직여서요?
불 끄고 그냥 우리 퇴근할 건데? 괜찮겠어요?
안 움직여서.
무섭지 않아? 혼자 있으면?
네, 안 무서워요.
평소에 혼자 있으면 이런 낯선 곳에.
안 무서워요.
진짜? 그럼 여기서 계속 있을래요?
그래도 돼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단 힘을 쭉 빼세요. 자, 아까 했던 거 있죠? 심호흡. 다시 한번 할게요. 세 번만 크게 해보세요. 최대한 한번 풀리고 입을 벌리고 후, 세 번만 더 하세요. 그렇지. 한 번 더.
지금 머리가 텅 비었습니다. 맞나요?
네.
오케이. 머리가 텅 비었기 때문에 최면하는 동안은 이제 오로지 제 말만 들리고 제 말에만 집중합니다. 학창시절로 돌아갈 거예요. 학창시절에 떠오르는 거 있으면 아무거나 얘기하면 됩니다. 알겠죠?
네.
자, 학창시절 기억합니다. 하나, 둘, 셋.
매점이요.
매점이 떠올랐어요. 얘기해보세요. 구체적으로. 나는 안 보이잖아.
매점에 그냥 친구들이랑 서 있어요.
음, 친구들이랑 서 있어요. 왜요?
햄버거 전자레인지 데피느라.
음, 몇 명 정도 있어요, 친구가?
세 명이요.
햄버거 먹어보세요. 이제 다 데워졌어요. 맛이 어때요?
먹었는데 맛이 안 느껴져.
음, 좋아요. 자, 심호흡 크게 한번 하시고. 중학교 기억으로 가세요. 하나, 둘, 셋.
피씨방이요.
어, 얘기해봐요. 피씨방에서.
친구랑 게임했던 거요.
음, 무슨 게임인지 기억나요?
네.
뭐예요?
개댄부대요.
음, 잘 했어요?
잘하진 않았어요.
음, 자, 심호흡 크게 한번 하시고. 초등학교로 갑니다. 하나, 둘, 셋.
구영대에서 친구랑 싸웠던 기억이요.
왜 싸웠어요?
그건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잘 납니다. 내가 뭐 때문에 싸웠을까, 그 친구랑?
사소한 걸로 싸웠던 것 같아요.
어, 기억이 잘 안 나요?
네.
어, 좋아요. 자, 심호흡 크게 하시고. 자, 일단 시간을 더 뒤로 돌리면 어디가 될까? 자, 근데 들어가는 방법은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오늘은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한번 가볼 거예요. 알겠죠? 아주 깊고 높은 에스컬레이터 기억나요?
네.
자, 아주 깊고 아주 한참 내려가야 되는 에스컬레이터 맨 위에 서보세요. 하나, 둘, 셋.
네.
아무도 없고 나 혼자 있어요. 그죠?
네.
자, 내려다 보세요. 어우, 저 아래가 아주 멀어요. 그죠?
네.
자, 저 끝에 불빛이 환하지가 않아요.
네.
좀 어두컴컴해도 다 보입니다.
네.
자, 맨 아래를 내려다 보세요. 문이 하나 나타나요. 문이 하나일 수도 있고 여러 개일 수도 있어요. 맨 위에서 내려다 보세요. 문이 나타납니다. 하나, 둘, 셋. 몇 개 나타난 것 같아요?
하나요.
하나 좋아요. 자, 이제 내려갈 거예요. 내려가서 그 문을 통과하면 전생이에요. 알겠죠? 내려갑니다. 심호흡 크게 한번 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내려가세요. 쑥쑥 내려가세요. 쑥쑥 내려가서 맨 아래층까지 내려가면 얘기하세요. 쑥쑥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갑니다. 상상하세요. 다 내려가면 얘기하세요. 쑥쑥 내려가세요. 상상이에요, 이거는.
네.
이렇게. 자, 문 앞에 서세요. 돌려서 밀고 들어가면 빛이 확 쏟아질 거예요. 전생의 문을 열고 들어가면 처음에 빛이 확 쏟아져 들어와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다음 기다리면 조금씩 조금씩 알게 돼요. 이해가셨나요? 첫 번째 전생이에요. 들어가고 싶어요? 안 들어가고 싶어요?
들어가 보고 싶.
오케이. 오케이. 자, 손잡이 잡으세요. 잡았나요?
네.
셋을 세면 힘차게 밀고 들어갑니다. 처음엔 빛이 쏟아집니다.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들어가세요. 빛이 쏟아지나요?
아니요.
헤드라이트 생각하면 되지. 밤에. 밤에 앞에 헤드라이트가 있어. 빛이 너무 세, 그죠?
네.
어우, 세. 아무것도 안 보여. 눈이 너무 부셔. 맞아요?
네.
어, 자, 문이 닫히고 기다리세요. 심호흡 크게 하면서, 자, 이제 조금씩 조금씩 기다립니다. 내가 숫자를 세 나가는 동안 빛이 점점 잦아들고 무언가가 느껴지거나 생각이 나거나 어떤 형태든 떠오르면 얘기하면 됩니다. 하나, 첫 번째 전생이에요. 둘, 불빛이 점점 사그라들면서 윤곽이 드러납니다. 셋, 스물하나, 과연 내 전생은 동양이었을까 서양이었을까 궁금합니다. 스물둘, 아팠나 어디가? 궁금해요.
저 잡생각이 너무 많아서.
어떤 거 얘기해봐요. 어떤 잡생각이에요?
밖에 문 띠릭 소리 시끄럽다. 밖에 경찰차 소리.
어, 그랬어요. 그거는 뭐 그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그런가? 아, 언제 떠오르지? 이런 생각.
어, 또
다 되고 있는 건가? 이 생각.
음, 음, 음. 자, 몰라요. 해보세요. 몰라요.
몰라요.
답이 떠오르지 않아요. 여기 원장인 제가 오늘 아침에 무슨 반찬을 먹고 나왔나요?
몰라요.
모르죠. 저희 어머님 살아계세요?
몰라요.
여기 사무실 한 달 임대료가 얼마예요?
몰라요.
자, 몰라요. 계속 하니까 머릿속이 어떻게 돼요?
다시 복잡해졌어요.
다시 복잡해졌어요? 왜?
그냥 계속 들으면서 상상을 했, 같이 해가지고.
응. 어떤 상상? 평소에 생각이 너무 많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주로 사색형 인간들이 이렇게 <laughs> 많이 하거든? 어느 동네 살아요?
저 인천이요.
인천 사는 동네에 무좀 걸린 남자가 몇 명 살아요?
사천 명대?
내가 추측하지 말라고 그랬죠.
네.
자, 인천에 사는 동네에 무좀 걸린 남자가 몇 명 돼요?
몰라요.
정확하게. 다시 할게요. 저 소리는 왜 나는 걸까요?
몰라요.
몰라요. 알 수가 없잖아. 그죠? 음. 생각하지 말라고 하는 거야, 이게 지금. 보니까 너무 생각이 많아. 쓸데없이.
네.
방해를 하고 있다고 지금.
네.
그래서 지금 생각을 없애려고 계속 하고 있는 거거든.
네.
근데 그런 와중에도 몰라요가 또 다른 내용 생각을 자꾸 연상시키거든.
네.
그건 괜찮다고 그냥. 오케이? 일부러 떠올리지는 말라는 거지. 추측하지 마세요. 내가 무슨 학교 나왔어요?
몰라요.
음, 우리 집이 아파트예요, 빌라예요?
몰라요.
음. 자, 지금 어때요, 머릿속이?
멍해요.
오케이. 자, 아까 계속 갑니다. 첫 번째 전생이에요. 숨을 크게 한번 쉬세요. 하나, 나는 동양 사람이었을까? 서양 사람이었을까? 떠오르는 건? 퍼뜩 드는 생각이 있으면 얘기해봐.
어, 없어요.
오케이, 좋아요. 나는 과연 남자였을까? 여자였을까? 물어봅니다. 잡생각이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음, 어떤 생각이에요? 음.
내가 전생을 안 믿었어서 그런가 이런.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준비가 지금 안 돼 있을 수도 있어요. 이제 대부분 안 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면 생각이 너무 많은 사람, 그 다음에 안 믿는 사람, 그 다음에 준비가 안 된 사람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안 되면 다음에 하면 돼.
네. 네.
그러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요. 알겠죠?
네.
어. 그리고 오늘따라 앰뷸런스가 되게 많이 지나가는데, 어.
그쵸.
그래서 아마 그것 때문에도 방해가 받을 거야 아마.
네.
자, 그래서 약속할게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오늘 안 될 수 있거든요.
네.
그럼 내가 육 개월 이내로 무료로 한번 더 해줄 거야.
아, 네.
지금 보니까 준비가 안 돼 있어. 그거 내가 보고 연습해라고 해봤어요?
아니요.
그거 봐. 본인이 받았지? 문자.
네.
그거 봐. 왜 근데 안 봐?
그러게요.
전생 관련 내 거 본 적 있어요?
아니요.
다른 사람 거는.
영상은 안 봤어요. 후기만.
어, 그러니까. 어, 준비가 전혀 안 돼 있어.
네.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 맞출 거야 내가. 왜냐면 더 이상 해봐야 의미가 없어.
네.
어, 이렇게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오늘은. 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 꼭 본인 잘못은 아니야. 잉? 그리고 예민해 보니까 성격이.
네.
맞아요?
네.
굉장히 예민하고 나쁘게 말하면 좀 까탈스러워.
어, 맞아요. 어, 진짜로요.
자기가 딱 기준 정한 대로 안 되면 아닌 거야.
어, 맞아요.
그러면 안 되거든. <laughs> 이게. 팔과 다리의 힘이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세, 의식이 돌아오고 의식, 눈 뜨지 마. 둘, 정신, 심리, 육체가 돌아오고 마지막 하나를 세면 마치 대여섯 시간 푹 잔 것처럼 좀 자고 일어나는 느낌이 들 거야. 지금 잘 모를 거야. 자, 눈을 크게 뜨고 기지개 하나, 둘, 셋. 기지개, 기지개. 자, 무릎 세우고 자, 허리 좀 트세요. 좌우로. 허리, 좌우로. 그렇지.
몰랐는데 눈 뜨니까 어때?
네.
자고란 거 같지?
네, 개운해요.
맞아, 그거야. 일어나세요. <laughs>